자고 일어나니 세상이 바뀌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이제 좀 더 자유롭게 음, 드립을 칠 수 있겠어. 요 근래는 선거 기간이라 조금 자중했었거든요. <laughs> 그 아브렐 일, 이넴 때 그 이넴 두 번째 기믹 있잖아. 빨강파랑 찢어져서 모이는 거. 거기서 번뜩 머릿속에서 <laughs> 아, 아, 참았다. 음. 갑자기 거기서 찢어지는 거임. <laughs> 오늘요? 오늘도 로아하지 않을까요? 오늘 좀 무거운 숙제 좀 터는 날이지. 쿠크세이튼이라던가 아브렐 하나 정도. 아니, 이거 말했나 이거? 뿔쟁이 그거 로, 로아 갤러리에 박제된 거? 내가 올린 거 아니다? 내가 올린 거 아니야? 내가 안 올리고 누가 내 유튜브 그 반디캠인가? 그 반디짤? 그걸로 잘라가지고 올렸단 말이야. 뿔쟁이한테 칭호 하나 생겼잖아. 십억 디트 해가지고. 존나 멋있던데? 뭔가 멋있지 않음? 십억 디트? 딱 네 글자. 네 글자 좀 찰지긴 해. 빡숙 디트랑 십억 디트랑 막. <laughs> 자, 뭐부터 할까요? 쿠크? 아브렐? 좀 오른 거 같다? 악세 하나 바꿨니? <laughs> 원래 천육백 대였던 거 같은데? 좀 오른 거 같다? 조금 성장한 거 같은데? 잠깐만. 저기 보자. 유튜브에 그 박아놨었거든. 그래. 얘 천사백칠십오 대는 숙련 천오백팔십팔이었어. 야, 이백이나 더 올려왔네. <laughs> 아, 팔찌! 숙련 팔찌구나. <laughs> 야, 게다가 기본 공격 적중 후 숙련이 백 더 증가한대. 저희 웨이 안 씀. 쿨 될 때마다 니나브 씀. 웨이가 왜 필요함? 망치 들고 있는 웨이가 있는데. 오케이, 오케이! 대가리 비었다! <laughs> 슬슬 우리 아브렐 공대 세구 삼십 없는 사람 나밖에 없는 거야. 서포터는 어차피 세구 삼십 안 끼니까 그렇다 치는데 딜러들 이제 다 세구 삼십이래요. 내가 좀 늦게 하긴 했지. 나 그래도 이번에 카드 패키지 십만 원치 샀음 결국. 그럼요. 이것도 보여줘야겠네. 님들 배 아파 뒤질라는 한 사진 하나. 딱 기다려. 아, 가지 마봐. 님들 그냥 배꼽 잡을 준비해 그냥. 이것도 어제 그 올리자마자 다빙한테 지랄하지마 씨발 소리 들었거든요. 예. 딱 기다려, 딱 기다려. 가지 마봐, 가지 마봐. 가기 전에 이거 보고 가.
<laughs> 맞다 맞다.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. 님들 존나 부럽죠? 하하. 이거하고 개쌍욕을 먹었답니다. 근데 이거 뭐야, 이세이님이 이세이님도 이거 깠거든? 보면은 이제 <laughs> 내가 이거 올렸단 말이야. 그러니까 비틱천에 막 이러시더라고. 근데 <laughs> 여기서 게임이 아주 씨별이네요 <laughs> 이러시는 거야. 그래서 여기서 이거 가져오고 자기는 이렇게 나왔다는 겨. 그러니까 막 씨발 절반만 바꾸자 씨. <laughs> 그래서 미쳤다고 절반을 바꾸냐 이랬지. 아 졸라 웃기네. 아 암튼 오늘의 비티 끝. 갑시다. 음... 몇마 할까요? 제가 저 사마 할래요. 아닌가? 포크님이 사마 하시죠. 저 이마 할래요. 아하. 스킵 하면은 무력쇼 한번 못 볼 텐데 좀 아깝긴 하겠다. <laughs> 오, 오, 오. 야, 스치면 면한다. 스치면 면한다, 스치면. 색깔? 누구, 누구야? 나야? 파? 파랑? 파랑이래. 이거 봐. 이거 어제 쿠크 돌았으면은 갑자기 여기서 자연, 뭐야, 당당하게 파랑 브리핑 할 수 있겠냐고. <laughs> 여기까지. 오늘 쿠크 돌아서 다행이다. 그거죠. 하하. 헐, 뭐야, 이 파랑 더블. 이것은 마치 민감할 뻔. <laughs> 이렇게요. 목요일이라 다행이네요. <laughs> 어디까지 파란색 하나 보자고. 야, 오늘 무력쇼 문 닫았는데? <laughs> 어? 아이고, 미안. 내 잘못, 내가 미안. 오케이. 보통 템렙 낮은 사람이 먼저 사과합니다. <laughs> 미안, 미안. 나의 실수인들도, 음. 아, 이번 색깔이야? <laughs> 정치적 중립을 뒤늦게 지키는 쿠크세이튼이네. 오케이. <laughs> 민감할 뻔했잖아. <laughs> 그럼, 어? 실시간. 메이든 좆됐다. 쓸모 되냐? 담배 마렵네. <laughs> 아이고, 망했네. 빨리 갈까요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다들 박수 주세요.
아, 이거죠! <laughs> 아, 별지기 오늘 뭐 파업하나봐. 별지기 오늘 게임하기 싫은가 본데? 막, 막트염을 원하는가? <laughs> 삼렘 육이 맛 좀 볼래? 이 새끼 또 파란색이네, 은근슬쩍. 곤란해. 아, 오늘 씨발 문 닫자 그냥. 망했는데 그냥? 아니, 왜 이래 오늘? <laughs> 이거 오늘 아니 왜 이래 이거? <laughs> 오늘 그냥 제대로 그냥 스포하는데? 쿠크세이튼이 줄타기 잘하네. 안 가. <laughs> 빰빠바밤. 파랑이랑 빨강 사이에서 굉장히 고민하고 있구만. 아, 나한테만 파란색을 주는 걸 보니 설마 이게 그 밭갈인가 뭔가 그건가? 직관했구만. <laughs> 이게 찐 리액션이거든. <laughs> 오 하는 거. 저게 진짜 리액션이거든. 어, 설마. 에이 에이 에이. 야, 오늘 삼마 지옥이네. 내가 삼마 할까 얘들아? <laughs> 니마, 그거 죽이면 안 되는데요. 나이스! 휴, 좆될 뻔. 아, 이 새끼 자꾸 나한테 파란색 준다니까? 이거 좀 의도가 다분한 거 아니야, 씨발? <laughs> 자꾸 나한테 파란색 줘! 뭘 혹시야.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빨간 곤대 부수자고? 좌우 통합 해버릴까? <laughs> 우리 함께 미래로 가볼까? 분열과 갈등을 넘어 통합과 미래로. 쟤, 쟤도 노... <laughs> 그래도 나름 삼 등인데 노랑도. 바닥에 노랑 있다고? 완벽한 정치적 중립을 표시하고 있네. 대단, 대단한데? 철통이야 아주 그냥. <laughs> 바닥 파랑 노랑 빨강 다 있다고? 완벽한 녀석이었네 이거. 어, 갑자기 노란색을 여기서? 어, 결국 정치적 중립을 지키기로 했구만. 이런 스탠스 굉장히 마음에 들죠.
내가 갇혔어. 이거 여기에 그 조그맣게 화면으로 보여줘야 된다니까? 얼마나 뜨는지 중계해줘야 돼. 아유, 재밌었다. 이거 호크아이 딜량 궁금해지는걸? 칠십육 퍼센트? 겁나 세다.